평안하셨습니까? 송재호입니다. 인생에 시원하게 펼쳐진 길이 있다면 반드시 막다른 길도 있습니다. 살다 보면 탄탄대로만 걸을 수는 없고 한계가 보이는 막힌 길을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이 막힌 길이 우리에게 주는 사인은 여기서 멈춰서라, 돌아가라가 아니라 바로 그 너머에 있는 새로운 길을 향해 가기 위해 성장하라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막힌 길을 만날 때마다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혹시 주저앉아서 포기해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드온은 생명의 위협을 받는 막힌 길 앞에서 오히려 승리하고 성장하며 하나님의 용사로 준비되는 모습인데요. 본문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 절까지입니다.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그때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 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아비에셀 친족들은 그날 기드온에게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그 이름은 바알이 대면하여 직접 싸울 것이라는 의미였습니다. 하지만 곧 그 여룹바알이라는 이름은 자기를 훼파한 자들에게조차 어떠한 처벌도 내리지 못하는 바알의 무능함을 조롱하는 풍자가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기드온을 죽이려고 했던 아비에셀 족속들은 기드온을 돕는데 가장 앞장서게 됐습니다. 영적 전쟁을 하는 우리에게 가장 명예로운 이름 중에 하나는 여룹바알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머리가 깨어진 사단은 결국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린 사단의 무능과 실패를 폭로하는 여룹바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시시때때로 일어나는 영적 전쟁에서 기도로 무장하며 깨어서 승리하고 있습니까? 미디안과의 전투를 앞두고 있던 기드온은 하나님께 양털만 젖고 땅은 마르는 표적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간구대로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다시 한번 그것과 정반대되는 표적을 구하고 있습니다. 사실 기드온은 이미 제단에 불이 임하는 표적과 바알의 단을 훼파했을 때 생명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근데 또다시 그것도 두 번이나 표적을 구하고 있는 그의 모습은 한편으로는 불신앙으로 보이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같은 기도에까지 친절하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시험하는 교만한 기도에 대해서는 진노하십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 어린아이처럼 구하는 기도는 얼마든지 들어주시는 친절한 분이십니다. 사실 우리에게 있는 가장 큰 문제는 이렇게 좋으신 아버지께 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기 위해 어린아이처럼 구하는 기도가 오늘 우리에게 더욱 필요한 것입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는 죄의 문제로 씨름하며 영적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기드온처럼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는 모든 문제 앞에서 두려워하거나 물러서지 않고 오히려 말씀으로 대적하고 선포하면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꾸준히 성경을 읽는 습관을 주셔서 진리 안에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팔의 고시족은 수백 년간 젖소를 키우고 젖소에서 짜낸 우유를 판매하며 생활해왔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우유를 팔기 위해 먼 마을까지 다닙니다. 삼백 명의 고시족은 모두 힌두교에서 무슬림으로 개종했습니다. 네팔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들을 위한 전도지, 성경 등 많은 선교 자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시부족의 마음밭을 갈고 닦기 위해 신실하게 중보할 기도의 용사들이 일어나도록 예수님의 이야기를 그들에게 들려줄 선교사들을 보내주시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누군가가 베푸는 친절을 경험하게 되면 참 기분이 좋아집니다. 뒷사람을 위해서 문을 잡아주거나 엘리베이터에서 먼저 내릴 수 있도록 버튼을 눌러주는 매너 좋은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 매너를 지키는 데는 그리 큰 힘이 들지 않습니다. 해도 안 되고 안 해도 되는 일, 이 바로 매너인데요. 안 해도 되지만 잠깐 짬을 내서 했을 때 많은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것이 또 매너입니다. 친절을 경험했을 때 그 기분을 떠올리면서 오늘 하루 가시는 곳마다 매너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송재호의 큐티 동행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지티엠에서 큐티 교재 지티를, 책으로 만나는 성지 순례 답사기 바이블 루트를, 수아영에서 기초 화장품을 협찬해 주셨습니다.